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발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이 차량 오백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소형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사회초년생들은 물론이고 패밀리카로 적당히 쓰시기 좋은 차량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먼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디젤 엘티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저희가 입고하자마자 경정비로만 삼백만 원 가까이 차량을 수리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보링, 워터펌프 교환까지 삼백만 원가량 이렇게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정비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사회초년생분들이나 경정비가 모두 되어 있는 차량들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 오늘 정말 영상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차량 스펙 정리 먼저 한번 간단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오백사십구만 원, 오백사십구만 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경차 금액에 가까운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가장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색상이죠. 블랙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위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으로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으로 하단부까지 다 확인해봐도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 도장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그릴 쪽 한번 봐주시면 이렇게 차량 색상이 블랙에 맞춰서 이렇게 블랙으로 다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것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크롬 재질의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좌우측으로 뻗어 있는 이 헤드라이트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보고 있는데 정말 문콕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단차나 도색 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 텐데 위쪽으로 자잘하게 가장자리 부분에만 스크래치들 있는 것들 제외하고는 안쪽으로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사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부분에만 자잘하게 스크래치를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안쪽으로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앞쪽과 동일하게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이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어디 도장 까져 있거나 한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UV 차량답게 안쪽으로 공간 굉장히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확인해 봤을 때 오염되어 있는 부분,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정말 최상의 컨디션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정말 굴곡이나 단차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도색 차이 하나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랙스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안쪽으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연식 대비해서 정말 블랙 시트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운전석 쪽 아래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시동부터 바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시동을 바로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 차량 엔진 보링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시동 걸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진동 또한 없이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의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뒤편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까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피에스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핸들 가죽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된 이 핸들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볼륨 조절 버튼, 좌측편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제 앞쪽에 계기판 모습 한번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십사만 오천이백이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확인해 봤을 때 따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이 깔끔한 트립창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트랙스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legroom 공간 한 뼘 이상 나와주고 있고 머리 공간도 꽤나 넉넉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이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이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좌우측과 앞쪽까지 쭉 확인해 봐도 어떻게 오염도 하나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헤드라이닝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트랙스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트랙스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드렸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점 사 디젤 엔진이지만 정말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디젤 엘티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오백사십구만 원, 오백사십구만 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